공절기 예방접종으로 감염 위험, 중증화 위험을 줄일 수 있다 코로나를 막아주고 중증화를 막아주고 사망도 막아주기 때문에 코로나 예방주사는 꼭 맞아야 된다 코로나19 감염으로 생긴 심근경색, 뇌졸중도 예방접종을 통해서 감소시킬 수 있다 코로나에 걸리고 나면 심근경색이 걸립니다 합병증으로 코로나 걸린 다음에 중풍이 생깁니다 절반 이상 이것을 막아주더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효과가 있네요. 신규명세가 52% 나가주고 중풍은 60% 나가주고 접종을 안 받은 사람보다는 받은 사람이 그런 후유증으로 통일이 그만큼 적기 때문에 백신을 안 맞을 이유가 없겠죠. 다른 백신보다 안정성 검증이 위흡하다 지금까지 전 세계적으로 이 코로나 백신은 130억 분이 됐습니다 백신에 문제가 있어서 백신 사업을 중단한 나라가 있나요? 그래서 검증이 덜 됐다는 말은 틀립니다.